제가 느낌으로도 사람 피부와 흡사한 느낌이 들긴 들어요. 여기 놓여 있는 게 뭐 리얼돌이라는 건데요. 저도 뭐 실물로는 오늘 뭐 처음인데요. 뭐 실물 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 처음입니다.
예.
글쎄 뭐 리얼돌이 산업이라 할 수 있을지 참 리얼돌을 앞에 먼저 말씀하셔가지고 네, 재질문하겠습니다.
방금 존경하신 박범계 의원님께서 뭐 질의의 취지도 좋고 다 좋습니다. 좋은데 마치 야당 의원들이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 눈 감고 있는 것처럼 일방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고 특히 같은 산자위에서 동료 의원들이 그게 할 말인지에 대해서는 심히 유감입니다.
하시겠습니다.
예, 이용주 의원입니다. 우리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장관님, 최근 언론지상에서 리얼돌, 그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성인용 전신인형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여기 놓여 있는 게 뭐 리얼돌이라는 건데요. 저도 뭐 실물로는 오늘 뭐 처음인데요. 이게 이 몸통들은 뭐 TP 재질로 되어 있어서 사람 피부와 아주 유사한 형태의 흡사합니다. 만져보더라도 머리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만져보시면은 제가 느낌으로도 사람 피부와 흡사한 느낌이 들긴 들어요. 앞으로는 인공지능, 즉 AI 기능이 추가가 되면은 단순히 인형이 아니라 사람과 유사한 느낌, 감정까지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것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사회적 논란이 나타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지난 6월 달에 이런 리얼돌 수입 관련해서 대법원에서 판결이 나온 건 알고 계시죠?
네, 들어본 적 있습니다.
이때 그 판결에 따라서 수입된 게 바로 이 모델입니다. 이 대법원 판결 이후에 예전에는 뭐 1년에 13건 정도 뭐 통관 신청이 들어오던 것이 이 판결 이후로 무려 111건이 이제 통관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현재 관세청에서는 여가부 등 관련 제도가 정비될 때까지 뭐 불허하겠다 하고 있어서 각각의 개별적인 판결을 통해서만 수입이 허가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앞으로 이게 대법원 판결 이후인데 전국적으로 막아지겠습니까? 쉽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법원 판결 내용은 존중되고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청와대에서도 대법원 판결 자체는 존중을 하고 원천적으로 수입 자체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향후 문제가 될 수 있는 특정 사안 유형들에 대해서 청소년이라든지 아동이라든지 초상권이 침해되는 그런 부분에 한해서는 명확히 규제하겠다는 그렇게 보입니다. 공산품의 수입이란 유통 그리고 제조 판매에 대해서는 어쨌든 산자부가 주무부처로 보이는데 전혀 파악이 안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뭐 관련 규정이라든지 제도에 의해서 명확하게 아마 지정이 안 돼서 산업부인지 또 아니면 관계부처 어느 곳에서 할지 정해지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2015년 동안 24조 원, 2020년도에 33조 원 규모에 드린다고 합니다. 즉 규제의 대상이기도 하나 산업의 대상으로서도 검토해 볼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전 세계 성인용품은 중국에서 전 세계 시장의 약 70%를 생산, 제조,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시장이 2020년 기준으로 33조 원이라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리얼돌에 인공지능까지 개발해서 작년에 어비스사라는 회사에서 인공지능 기반 리얼돌 제품을 출시까지 했어요. 즉 어느 국가에서는 이것을 규제적 측면보다는 산업적 측면에서 보고 있다는 거죠. 저희 나라가 70년대, 80년대 전 세계 완구류 장난감을 1위를 한 적도 있었는데 이제는 뭐 다른 형식의 지금 시장이 재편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도 검토를 해야 할 겁니다.
지금 말씀 주시는 이 리얼돌에 있어서 과연 정부가 그러니까 이게 이 대법원 판결과 일단 시장 자유시장 경제에 의해서 기업들이 자유로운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으로는 생각이 됩니다만 과연 정부가 관심을 갖고 진흥해야 될 산업인지 그에 대한 일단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나 이게 시장에서 기업들이 자율적으로 한다라면 어떻게 그 룰을 지키고 해야 될지에 대한 규제적인 측면에서의 검토. 저희들이 정부 측에서는 현재 규제적인 면에서의 검토는 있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산업적 검토와 산업적 지원이 정부가 관심을 갖고 가야 해야 되는 부분인지 이거에 대해서는 좀 신중하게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낌으로도 사람 피부와 흡사한 느낌이 들긴 들어요.